해설 진행, 진행할게요. 이번 시험 어렵지 않았다. 어렵지 않았고 기본적인 문제가 거의 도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풀면 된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봅시다. 일 번 보면 어때? 합성함수네 지금. 합성함수기 때문에 f에다가 삼을 대입하면 되겠다. 그죠? f에다 삼을 대입해보자. 그 다음에 자, 에프 삼 대입하고 거기서 g. 그래서 x에다 삼을 대입하면은 삼이 육, 육 빼기 삼은 삼. 그죠? 이게 삼. g에다 삼을 다시 대입하면은 십이 정답. 그죠? 아주 간단한 문제. 밑에 문제도 똑같다. 그죠? 밑에 문제도 완전히 똑같은 문제 일 번인 거야. 자, 역함수 문제네. 그치? 해서 f에다가 어떤 것을 대입해가지고 사가 나오는 이 네모 안의 값을 구하라고 한 거였으니까 사가 나오려면 x에다 무엇을 대입해야 돼? 자, 삼 엑스 플러스 칠은 사. 그러면 삼 엑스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x는 마이너스 일. 그래서 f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사가 나온다. 해서 이 번 정답. 그쵸? 이것도 간단. 삼 번. 일 번, 이 번이 뭐 그냥 맞추라고 낸 문제죠. 맞추라고 낸 문제. 자, 삼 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 영 정의역이라고 했네. 정의역. 그치? 마이너스 영, 일. 이것이 x의 값. 그쵸? 이것이 정의역. 그러면 이제 치역이 있겠죠? 치역? 치역. 치역이 있다. 자, 정의역이 마이너스 일, 영, 일인 두 함수. 함수가 두 개 있네, 지금. 이것과 이것이 있다. 지금 이 두 함수가 같아야 한다. 그쵸? 예, 함수가 같아야 돼. 그럼 자, 일단 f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이 빼기 일은 몇이 돼요? 일. x에다 영 대입하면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일 대입하면 이 빼기 일은 일. 됐죠? 예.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떻게 돼야 돼, 지금? 아, 자, 지엑스가 지금 똑같아져야 하니까 다시 한번, 다시 다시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일, 이, 이 빼기 일, 일, 오케이, 됐어. 함수가 똑같아져야 된대. 자, 그럼 여기다가 똑같이 대입해보자. x에다가 영 대입하면 어떻게 돼? b지. 자, 영 대입했을 때가 b니까 b가 마이너스 일. 그죠? 자, 차근차근 써줄게요, 제가. 그치? x에다 영 대입하면은 b고, x에다 영 대입한 게 가운데네, 지금. 자, x의 값 표를 한번 이쁘게 만들어줄게요. 영, 그 다음에 x에다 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 그죠?
그래서 b가 마이너스 일, 그치? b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은 a 플러스 b가 무엇이 돼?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대입해도 항상 a 플러스 b지? 음, a 플러스 b. 해서 자, b가 뭐야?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일이 넘어가면은 이가 돼서 a는 이가 되네. 그래서 이 곱하기 몇이 돼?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치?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정답 일 번. 아주 쉬운 문제. 어, 오 번까지는 어렵지 않다, 전혀. 그죠? 음, 참가의 의의를 두는 문제네. 그죠? 올림픽 정신으로 풀면 된다. 자, 사 번 볼게요. 사 번. 자, 함수에서, 아, 이거 이런 거 사실 암산으로도 풀 수 있지. f에다 일 대입했을 때 뭐가 나와? f에 일 대입했을 때 이거 딱 보자마자 쓸 수 있어야죠. f에다 일 대입했을 때 삼이 되었다. 자, 그러면은 자, 함수 이렇게 음, 친절하게 적어줄게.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 삼, x에다 일 대입했을 때가 삼, 그치? 에프 삼은 마이너스 삼이 되었다. 에프 삼은 마이너스 삼. 됐죠? 자, 일 차 함수라고 나와 있어. 일 차 함수니까 에프엑스는 무엇이 돼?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었다. 자, 에이엑스 플러스 b고 x에다가 일 대입했을 때 삼이 나온다. 그죠? 삼 나오고 a 더하기 b가 되겠죠? 자, a 더하기 b. 그 다음에 f에다가 삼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삼, x에다가 삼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에이엑스 삼 에이 더하기 b, 됐지? 그럼 이거 뭐 하면 돼? 연립방정식 하면 되겠다. 그죠? 이쪽에서 이쪽 빼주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어, 쓸게요. 어. 삼 에이 더하기 b. 그럼 더해주면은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자, 아이고, 삼이지? 그럼 이 에이 마이너스 육, a는 마이너스 삼. 네. a가 마이너스 삼, a가 마이너스 삼. 그럼 b는 뭐가 돼야 되겠어? 육이 돼야 되겠네. 그치? b는 육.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삼 에이, b는 육. 그쵸? a가 삼 해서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라. 그럼 플러스 육 더하기 육은 정답 십이. 아주 기본적인 문제. 그냥 암산으로 일단 여기를 음, 정리를 해준 다음에 에이엑스 플러스 b 형태로 바꿔줘서 마무리해주면 되는 문제다. 간단하죠? 네. 그 다음에 자, 오 번. 오케이. 오 번 보면은 아, 이거 뭐 하고 싶어요 지금?
이 형태가 똑같이 이 문제, 이 문, 이 식과 이 식이 아, 똑같다. 이 식과 이 식이 똑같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제? F, 자, 일단 요거. 자, G 합성 F니까 얘 G 합성 F로 바꿔준 다음에 역함수 이렇게 써줘야 되겠지. 그죠? 예. 어쨌든 자, 이 식을 하나로 통째로 보자는 거야, 지금. 그죠? 자, 이게 y는, 이걸 y라고 치는 거야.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자, 어쨌든 이 y 역함수니까 뭔지 모르지만 삼이 나와야 되는 거야. G 합성 F. x에다가 무엇을 대입했을 때 삼이 나온다. 그죠? 그랬을 때 이 x 값을 구해달라는 거잖아. 자, 이게 지금 무엇이라는 거야? 이거 같은 식이지, 이거 식이? 이 식이 같은 식이잖아. 자, 이거, 이거, 이거가 다 같은 식이니까 삼이 나왔을 때 x의 값은 그때 무엇이자? 자, 삼 엑스는 팔, x는 삼분의 팔. 그래서 오 번이 정답. 어, 이게 아마 네, 이 오 번 정답 맞아요. 오 번. 이거 문의 많이 했는데 몇 번 다시 풀어봐도 오 번이더라고. 해서 한번, 네, 한번 이거 질의 좀 해주세요. 이거 오 번이 나옵니다. 네. 그죠? 정답에 사 번이라고 나왔었던 것 같은데 오 번 정답. 자, 이제 육 번. 육 번이 조금 재미가 있었다. 육 번이 좀 재밌었다. 왜냐? 그죠? 일단은 기역은, 자, 일단 문제를 읽어야죠. 어, 문제. 문제 한번 읽어볼게. 일 대일 대응이라 나와 있지, 그치? 일 대일 대응이라 나와 있어. 그치? 일 대일 대응. 옳은 것만 골라라. 자, 기역은 일단 다 맞아요, 지금. 왜? <laughs> 기역이, 아, 기역이 다 맞아. 그죠? 기역은 보지도 않을게요. 자, 기역은 일단 제끼고 시작한다. 기역은 제끼고 시작할게요. 자, 니은, 니은은 어떻게, 니은. 예, B가 에프에이다. 뭐야? 일 대일 대응이니까 뭐야? 우리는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죠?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다. 기역 맞고 니은도 맞는 얘기. 그죠? 기역은 무조건 맞는 거고 니은은 당연히 맞는 얘기. 순서 바뀌고 역함수 쳤을 때 가능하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삼 번 제낄 수 있죠? 그죠? 음, 좋아요. 자, 디귿. 디귿 어떻게 되겠어? 역함수, 역함수 x가 자기 자신 x. 자, 일단은 이거는 역함수, 역함수 하면 뭐야? 에프엑스지. 에프엑스가 x. 그쵸? 항상 옳지 않지. 얘는 지금 무슨 얘기야? 항등함수지. 그쵸? 항등함수가 아닐 수도 있잖아요, 지금. 그쵸? 그렇기 때문에 x. 자, 이게 에프엑스가 항등함수이다. 그죠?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x.
자, 봅시다. 자, 리을. 그래프의 교점은 항상 y는 x에 있다. 역함수 그래프가. 아, 역함수 그래프의 교점은 항상, 그쵸? 이게 옛날, 아, 일단 이 그림 그려줄게요. 이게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인데 여러분 수원에서 바로 배웁니다. 수원. 그쵸? 오케이. 우리 이제 내년 이 학년 때 바로 배우는 건데 겨울방학 때 이미 다 끝내놔야 돼요. 수원. 수원 다 끝내놔야 된다. 자, 지금 어때? 이게 지수함수의 형태고 로그함수의 형태. 그러니까 어쨌든 역함수는 존재하지만 역함수잖아. 이게 수 두 개가 서로 뭐 x, y는 x의 대칭이니까. y는 x의 대칭이니까. 근데 y는 x 위에 있어 항상? 없지? 그래서 리을 x. 그쵸? 그러면 이제 디귿이랑 리을을 제낄 수 있다. 디귿, 뭐야, 디귿만 보기를 제껴도 지금 끝나네. 미음 볼 필요도 없었네요. 그쵸? 사 번 정답. 네. 자, 미음 보시면 어때? 미음. 아, 이거, 그죠? 이거 항상 이거 자체가 x입니다. 이거 외우셔야 돼요. 자, 지금 해설해 주는 거니까 이거 증명은 안 할 겁니다. 자, 이거 자체가 뭐야? x는 x 자기 자신 나와야 돼, 무조건. 두 개 합성했을 때. 그러니까 항상 일 넣었을 때 일 나오고, 그쵸? 여기다 일 넣었을 때 일 나오고, 항등함수죠? 그쵸? 네, 항등함수 꼴이다. 그냥 이거 형태를 외우셔야 돼, 그냥. 이거는 암기. 그죠? 어, 역함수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이 정도 암기를 하고 들어가야죠. 그쵸? 그러니까 디귿과 미음과 음, 니은은 그냥 암기식으로 공부를 한 학생들도 맞출 수 있어. 그죠? 리을은 조금 어려웠을 것 같아. 왜냐? 어, 이게 어, 역함수는 항상 교점이 있다고 우리는 <laughs> 배우고 이번에 이제 문제를 많이 풀었을 텐데, 그쵸? 약간 형태를 좀 추론해줘야 되니까 사실 우리 학교의 수준은 조금 벗어나지만, 그쵸? 어쨌든 기역은 무조건 맞는 거고 니은과 미음을 어, 가려낼 수 있으니까 사 번 정답 가능하겠지. 그쵸? 아니, 너무 쉽잖아. 그죠? 칠 번. 칠 번 이제 보면은 음, 칠 번 한번 볼게요. 아, 이 문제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돼? 묻고 따지지도 말고 여기다가 일단 A, B, C, D를 써야 되겠다. A, B, C, D를 써야 되겠지. 그죠? 음, 저는 이런 거 할 때 헷갈릴까봐, 그죠? 여기다 가끔 이거를 어, 이거, 여기를 이제 C로 가끔 실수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합니다. 자, 봅시다. 일단은 역함수, 역함수 이거 뭐 형태를 바꾸지 않을게요. C를 넣었을 때 에프엑스에다가 거꾸로 가야지. 그럼 B지. 그죠? C를 거꾸로 넣었을 때 일단 B가 나와야 한다. 그리고 C를 거꾸로 넣었을 때 B. 그 다음에 B를 또 다시 대입해야 되겠죠? 음, 역함수 B. B를 다시 대입을 하면은 A가 나온다. A 정답. 그죠? 암산 가능합니다. 그죠? 예, 지금 제가 천천히 푸니까 이 정도 속도지. 그죠? 굉장히 빨리 풀 수 있어. 지금 시계를 잠깐 봤는데 뭐 그냥 눈으로 빠르게 푼다고 하면 오 분 정도 컷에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까지. 그죠? 우리가 한 십 분 정도 걸렸으니까 여기까지. 자, 봅시다.
아, 팔 번 문제. 팔 번 문제에서 조금 오답이 나올 수도 있죠. 그죠? 왜 오답이 나올 수 있냐면, 자, 문제를 볼게. 평행 이동을 하였을 때야. 어? 이거, 이 문제, 이 유형 나왔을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 이 대칭 이동과, 자, 같지 않습니다. 그죠? 평행 이동과 대칭 이동은 같지 않아. 당연한 얘기잖아. 그죠? 평행 이동은 얘가 그냥 그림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X축으로 얼마, Y축으로 얼마 이동한다는 뜻이야. X축으로 얼마, Y축으로 얼마 이동을 한다는 뜻이야. 이 녀석이 갑자기 Y축 대칭, 이렇게 이 Y축의 대칭, 다시 자, 이렇게 했을 때 갑자기 이 그래프가 이렇게 되지는 않는다는 소리잖아. 그쵸? 얘가 지금 Y축에 대칭 이동하지는 않는다는 소리잖아. 그쵸? 대칭 이동은 안 한다는 소리야. 오케이. 그러니까 아, 이 부등호의 방향이 갑자기 예를 들어서 얘가 y는 뭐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런 식의 꼴이 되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야. 해서 이런 문제 풀 때는 겸손하게 그냥 다 적는 게 낫다 생각해. 봐봐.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돼? 음, 써자, 쓰자 하면은 이 더하기 x분의 일. 그죠? 대칭이동 아닙니다. 니은. 그쵸? 대칭이동 아니다. 어, 그 평행이동 맞죠? 아, 이거 보기부터 봤어야 되네. 그쵸? 이런 문제. 자, 니은 제끼고요. 기역 다 맞습니다. 자, 기역이 다 맞고. 자, 이거 우후, x 플러스 삼분의 이하고 x 더하기 삼. 그죠? 우리 플러스 육을 새롭게 썼으니까 마이너스 육을 해줘야죠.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더하기 칠은 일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여기다 쓸게요. 이 더하기 몇이야? 슥싹 x 더하기 삼분의 일. 아, x축으로 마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다. 그쵸? x축으로 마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였다. 그래서 어, 니은도 맞는 얘기. 그죠? 니은도 마, 아, 이런. 자, 삼 번 째끼입니다. 그죠? 자, 사 번 볼게요. 아, 사 번과 아니, 리을까지 다 해야 돼요. 이 보기 좀 신경 썼네. 앞에는 기역 다 맞게 해줬었는데, 아, 아쉽네. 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묶어주고, 그 다음에 음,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슥싹. 그러면 일이지. 일, 오케이. 요놈 아니네. 그죠? 요놈 잡았다. 그치? 이런 식의 형태가 지금 되겠죠? 그죠? 이런 식의 형태가 되잖아. 그죠? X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 그 다음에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 그리고 어때 지금? 이가 곱해져가지고 얘가 지금 그게 달라요. 그쵸? 다르기 때문에 안 된다. 디귿은 X, 디귿 X. 그쵸? 디귿은 X. 자, 이제 리을까지 가자.
x 더하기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이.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육이니까 플러스 육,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이분의 뭐야? 마이너스 일. 그쵸? 이것도 지금 불가능하네. 그쵸? 마이너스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그치? x축으로 마이너스 이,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했기 때문에. 그쵸? 하지만 마이너스가 붙였기 때문에 대칭 이동했다는 소리지. 그쵸? 오케이. 그래서 리을도 x. 정답 일 번. 그쵸? 오우, 엄청 빠르게 지금 풀고 있어. 그쵸? 빠르게 풀고 있어. 그래서 일단 빨리 어, 좀 해볼게요. 계속해서. 오케이. 계속해서 해보자. 구 번. 자, 그래프가, 그래프 오타 났네. 그죠? 그래프가 점 이 콤마 삼을 지나면서, 이 콤마 삼을 지나면서 어떻게 돼? y는 아, x 플러스 일의 대칭이다. 직선에 대해서도 대칭. 아, 두 직선의 지금 대칭이다. 오케이, 좋았어. 그럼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살펴보면 얘는 x는 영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얘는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플러스 삼, 플러스 삼. 그리고 내려막기 일, 이, 삼 뭐 이런 식으로 쑥 됐습니다. 자, 이 두 그래프에 서로 대칭이 된다. 서로 대칭이 되니까 어떻게 돼? 여기가 바로 점근선. 식 두 개 바로 점근선. 이렇게 그냥 기억하셔도 괜찮다. 그죠? 여기가 바로 점근선이 된다는 소리. 그죠? 자, 교점 구할게요. 바로 이 교점이, 그죠? 점근선이 된다. 교점 구하자. 두 개 더한다. 오, 이와이는 어떻게 돼? 사. 하, 식 아름답다. 그쵸? x는 이 대입하면 y는 이가 나오려면 x는 일. 그러면 어떻게 돼? x는 x 마이너스 일분의 a. 그쵸? 얼마만큼 이게 이렇게 될지 이렇게 될지는 모르는 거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쵸? X 점근선이 지금 일 콤마 이를 지금 만족시켜주고 있죠. 지금 여기가 일 콤마 이를 만족시켜주고 있지. 일 콤마 이. 자, 근데 이 콤마 삼을 대입을 해주면 a 값 구할 수 있지. 그쵸? 자, 해서 일분의 a 더하기 이는 삼, a는 일, a는 일, 그죠? a는 일. 그래서 일. 그리고 f에다 삼을 다시 대입을 하세요. x에다 삼 대입. 이게 에프엑스니까, 그죠? x에다 삼을 대입하면은 이분의 일 더하기 이. 이분의 일 더하기 이. 그러면은 어떻게 돼? 이분의 이, 이분의 오. 그죠? 이분의 오 정답. 아, very simple question. Next. 자, 십 번. <laughs> 십 번. 십 번. 자, 십 번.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래프가 지나는 사분면이니까 바로 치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 그죠? 아, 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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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뿔뿔 오랜만에 쓸게요. 마뿔, 그죠? 마이너스 넣었는데 플러스가 나오는 기적. 마마, 그죠? 아, 뿔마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루트 x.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얘가 바로 그 마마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치? 그 다음에 플러스를 넣는데 마이너스 이렇게 이렇게 됐죠. 해서 아, 자 봅시다. 어디 사분면을 지날까? 그죠? x의 이, 일, 이 starting point, starting point is 이, 일. 그리고 아래쪽으로 간다. 그죠? 근데 얘가 이렇게 지나갈 수 있으니까 x에다 영 살짝 대입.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육 더하기 일이죠. 그쵸? 얘는 일보다 커 작아? 일보다 크잖아. 그쵸? 왜냐면 그쵸? 이거 사이니까, 그쵸? 삼, 삼은 구, 이거 사이니까 어떻게 돼? 이 점 얼마 얼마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점 얼마 얼마니까 어떻게 돼? 여기 밑에 있겠죠? 어, 밑에 있으니까 어떻게 돼? 일, 사 분면, 삼, 사 분면, 사, 사 분면을 지난다. 일, 삼, 사가 지난다. 정답 사 번. 그죠? 정답 사 번. 자, 십일 번. 문제 잘 풀죠? <laughs> 자, 십일 번. 십일 번. 함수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역함수의 그래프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실수 K값의 최대값. 자, 역함수의 그래프가, 아, 오케이. 뭔진 모르지만, 자, 봐봐. 이거, 이런 문제는 무조건 그림 그려야 합니다. 그죠? 무조건 그림 그려야 돼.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어디가 K인지는 몰라. 그죠? K가 여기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얘가 그래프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는 몰라. 그쵸? 지금 무리함수니까 어떻게 될지 몰라. 뿔뿔이니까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죠? 뿔뿔이니까 이런 형태가 되죠. 자, 근데 이게 핵심이 무엇인지 알아? 봐봐. 쭉 됐지. 이 y는 x에 대칭이어야 되잖아. 그죠? 그 다음에 최대값이잖아요. 그쵸? 얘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갈 거야. 이렇게. 그죠? 어, 뒤로. 그러니까 자, 얘가 뒤로 가는데 뭐 예를 들어서 빨강색으로 다시, 이게 빨강색으로 얘, 자, 이렇게 한 점에서밖에 안 만나죠. 그쵸? 근데 얘가 막 이렇게 됐어. 어때? 아, 두 점에서 만나는 최대값이 되겠지. 그리고 K가 지금 음수 쪽이니까 K가 위에 있을수록 있을수록 좋은 거잖아. 그치? 그쵸? 아, 그러니까 자, 보자. 이 점의 좌표는 무조건 여기를 무조건 지나야 되는 거야, 얘가. 그치? 무조건 지나야 되는 거야. x에다가 마이너스를 사를 넣었을 때, 그치? 무엇이 나와야 되겠어? y도 마이너스 사가 나와야 된다는 소리야. 그쵸?
그리고 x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은 뭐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 소리야. 아, 그렇구나. 시작점이 어떻게 돼 있어? 똑같아져야 된다는 소리잖아. 그쵸? 시작점이 똑같아져야 된다는 소리니까 바로 그냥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그쵸? 시작점이 똑같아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 넣었을 때 사가 스타팅 포인트가 된다는 거야. 시작점이 된다는 거야. 이렇게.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사 콤마 사. 그쵸? 봐봐, 다시. 이거 질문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지나면 되는데 여기가 지금 시작점이잖아, 지금. 그치? 여기가 시작점이야. 시작점이 마이너스 사잖아, 무조건. 마이너스 사 콤마 케이지, 시작점이. 마이너스 사 콤마 케이인데 y는 x에 무조건 대칭이어야 되니까 어떻게 돼? k 마이너스 사. 그냥 눈으로 풀립니다. 그냥 이 번 정답. 아, 그쵸? 아, 이 수학 좀 치는 친구들은 보자마자 눈으로, 그리고 그런 친구도 있잖아. 그쵸? 어, 뭐 최대값? 어, 얘가 그래프가 어, 이렇게 이, 이, 지금 내가 지금 이 그리는 게 아, 눈 머릿속에 있는 거야. 아, 마이너스 사 넣었을 때 사 나와야 되겠네. 그죠? 이런 식으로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 정답. 이렇게 되는 거야. 십일 번 이런 식으로 풀어야 합니다. 네. 자, 일단 십이 번까지만 치고 좀만 쉬었다 할게요. 십이 번까지만. 음. 자, 만족시키는 순서쌍의 개수, 자연수네 지금. 그러면은 어디가 더 영향을 많이 끼쳐? 요 놈이 더 영향을 많이 끼치니까, 그쵸? 자연수니까 y가 뭐야? 일일 때, y가 일일 때, y가 일이면 여기 이가 된다는 소리지? 그럼 x가 가능한 게 어떻게 되겠어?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가능하겠네. 그죠? 그쵸? 육 더하기 이가 팔이니까 총 몇 개? 여섯 개. 자, 그 다음에 y가 이일 때, y가 이면은 사. 그치? y가 이면 사. x가 가능한 게 몇이야? 일부터 사까지. 일, 이, 삼, 사. 됐죠? 그 다음에 y가 삼일 때는 어떻게 되겠어? 삼이 육. 그쵸? 삼이 육. x가 일, 이 쭉쭉쭉 가네. 일, 이까지밖에 안 되네. 그쵸? 그 다음에 y가 사야. 그러면은 자연수니까 어떻게 되겠어? yx는 자연수니까 영. 영 안 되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둘. 이 번 정답. 그죠? 야, 그러니까 십일 번까지 일단 지금 풀어봤는데 어때? 너무너무 쉽다. 너무너무 쉽다. 그래서 자, 잠깐만 쉬었다가 뒤에 이어서 십삼 번부터, 십삼 번부터 또 쉽잖아. 그쵸? 아, 십사 번 뭐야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색깔 네 개니까 사, 삼, 이, 이, 이 거의 공식이잖아. 그쵸? 하나하나 좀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잠깐 쉬었다.